자, 제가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지만 아마 조만간에 윤석열 대통령 기자회견 열 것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려봤습니다. 자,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 오는 9일 오전 10시에 기자회견을 한다고 합니다. 자, 9일이에요. 내일 모레죠. 얼마 안 남았습니다. 자, 이와 관련돼서 대통령실은 어떻게 밝히고 있느냐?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모든 주제의 질문을 받을 것이고 더 나아가 국민들이 궁금해할 내용 위주로 준비를 하겠다. 이렇게 밝히고 있는 거예요. 자, 이것만 보더라도 우리가 어떻게 방점을 찍을 수가 있겠습니까? 바로 소통이라는 것에 방점을 찍는다라는 겁니다. 자, 그만큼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나와서 실제 우리 국민들의 목소리를 들어보고 그 목소리를 직접 답변을 해주겠다라는 그 소통의 방점을 찍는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무엇보다 제가 어제 이 대통령실 대변인의 발표를 통해서 하나 조금 집중했던 건 무엇이냐면요. 바로 기자회견을 여는 장소가 조금 다르다라는 겁니다. 자, 어떻게 다른지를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관련된 영상 보여드리고 방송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5월 9일 목요일 오전 이곳 브리핑룸에서 취임 2주년 기자회견을 가질 예정입니다. 대통령은 기자회견에 앞서 먼저 집무실에서 국민 여러분께 영상을 통해 지난 2년 정부의 국정 운영 기조와 정책 추진 상황을 설명드리고 앞으로 3년의 국정 운영 계획을 말씀드릴 것입니다. 대통령은 이후 1층 브리핑룸으로 이동해 기자회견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이상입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들어보셔서 아시겠지만 지금 대변인이 어떻게 얘기하고 있습니까? 이와 관련돼서 분리하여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오는 9일 기자회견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먼저 집무실에서 국민 여러분께 영상을 통해 지난 2년 정부의 국정운영 기조와 정책 추진 상황을 설명드리고 앞으로의 3년 국정운영 계획을 말하고 나서 그리고 1층 브리핑 룸으로 이동을 해서 기자회견을 연다. 1시간가량 기자들의 질문에 답변을 하겠다. 이렇게 밝힌 것입니다. 자, 뭐 어떻습니까? 원래는 과거 같은 경우에는요, 한 공간에서 실제 윤석열 대통령이 모두 발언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이 기자회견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고 이 기자회견이 어떻게 이루어지면 좋겠다라는 식으로 모두 발언을 한 이후에 기자회견이 열린다라는 건데, 이제 뭐라는 겁니까? 그 기자회견을 열기 전에 먼저 뭘 보여준다라는 겁니까? 지난 2년간의 정부가 어떤 일을 했는지, 그리고 앞으로 정부가 3년 동안 어떤 일을 할 것인지 그와 관련된 내용을 먼저 밝히고 나서 기자회견을 연다라는 것이에요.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집중을 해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습니다. 자, 왜냐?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렸던 것처럼 가장 답답했던 것 중에 하나가 무엇입니까? 바로 이런 겁니다.
우리는 너무 잘 알고 있어요. 윤석열 정부가 지난 2년 동안에 어떤 일을 했고 어떤 성과를 냈는지, 그리고 앞으로 3년에 있어서 어떤 방향성으로 국정 운영을 하고 어떤 일을 할 것인지 우리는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왜냐? 많은 방송에서 방송을 했기 때문입니다. 특히 손상대TV를 여러 차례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우린 너무 잘 알고 있어요. 윤 대통령 어떤 일을 했고 앞으로 어떤 일을 할 것인지. 그런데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그와 관련돼서 언론들이 실어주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언론들이 지난 2년간 어떤 일을 해왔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일을 할 것인지에 대해서 언론들이 제대로 실어주지 않았기 때문에 그와 관련돼서 이젠 어떻다라는 겁니까? 이번 기자회견이라는 그 장소를 통해서, 그 방법을 통해서 실제 윤석열 정부가 2년 동안 어떤 일을 했고 앞으로 3년에 있어서 어떤 일을 할 것인지에 대해서 밝혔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더 방점을 찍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제가 드려보고 싶은 것이에요. 자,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많은 언론들은 지금 윤석열 대통령 기자회견과 관련돼서 어디에만 집중을 하고 있습니까? 실제 윤석열 대통령이 기자들을 만나서 듣고 답하는 것에만 집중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것보다 우리가 더 집중해야 될 것은 윤석열 대통령이 집무실에서 말하는 2년여간의 국정 운영과 앞으로 3년간의 국정 방향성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것도 우리가 좀 더 집중을 하고 그와 관련돼서 부각시키는 게 우리의 여론을 만드는 것이 아닐까라는 말씀을 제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한편으로 드려보고 싶은 것입니다. 자, 무엇보다 중요한 건 확실히 윤석열 대통령은 정면 돌파를 선언을 했습니다. 자, 무슨 얘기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윤석열 대통령 기자회견 언제 연다는 겁니까? 오는 9일 오전 10시에 기자회견 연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가운데서 중요한 점은 무엇이냐면요. 조만간에 윤석열 정부에서 어떤 걸 발표한다는 겁니까? 민정수석실을 부활을 곧 발표하겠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그것을 오늘 발표를 한다라는 거예요. 오는 7일 민정수석을 발표를 하고 김주현 전 법무부 차관이 지금 유력하다라는 얘기가 들려오고 있습니다. 자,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오늘 아마도 윤석열 대통령이 또 등장을 할 것 같아요. 자, 왜겠어요? 얼마 전에 윤석열 대통령이 누굽니까? 비서실장과 정무수석을 직접 발표하지 않았습니까? 실제 그날 하루 동안에 브리핑룸을 두 번 찾아가지고 굉장히 화제가 되지 않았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오늘 민정수석을 발표함에 있어서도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나와서 이 민정수석실 부활과 더 나아가 민정수석에 대한 소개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어떤 게 중요하냐? 잘 보세요. 자, 오늘 윤석열 대통령이 민정수석을 발표를 한다라면 이와 관련돼서 분명히 물음표가 던져질 것 아니겠습니까? 기자들이 물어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 물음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어떻게 하겠다라는 겁니까? 오는 9일날 직접 밝히겠다라는 겁니다.
저는 그렇게밖에 안 보여요. 네. 자, 그러니까 9일 이후에 민정수석실을 발표할 수도 있는데 그렇지 않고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오늘 발표를 하고 오는 9일 날 기자들의 질문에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입장을 밝힌다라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니까 지금 모든 사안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그 어떤 것 하나도 피할 생각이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또 한 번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정면 돌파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런 과정 속에서 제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조금 비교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비교를 좀 해드릴 거냐면요. 특히 언론들이 이와 관련돼서 어떻게 보도를 하는지를 조금 비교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우리가 방점을 찍어야 될 건 바로 이 부분입니다. 무슨 얘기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지금 윤석열 대통령 어떻게 한다라는 겁니까? 모든 주제의 질문을 받겠다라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국민들이 궁금해할 내용 위주로 준비를 하겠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언론들이 이와 관련돼서 어떻게 보도를 하고 있는지 조금 비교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식으로 보도를 하고 있냐? 우선 SBS를 좀 보여드릴게요. 자, SBS는 이렇게 보도하고 있습니다. 윤 대통령 9일 기자회견, 채해병, 김 여사 입장이 주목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좋아요. 저는 여기까지는 이해는 합니다. 자, 왜냐? 지금 정치권의 가장 이슈가 되고 있고 많은 언론들이 보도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무엇입니까? 바로 특검과 관련된 부분입니다. 즉, 이 기자회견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특검과 관련돼서 어떤 입장을 표명할지가 굉장히 귀추가 주목되는 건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SBS가 이렇게 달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건 이 선을 넘어서는 곳들이 있다는 겁니다. 어딘지 대충 예상 가시죠? 자, 첫 번째 JTBC 보여드립니다. 자, JTBC 이런 식으로 쓰고 있어요. 윤 대통령 9일 취임 2주년 회견, 주제 무제한 질문 받는다, 이렇게 쓰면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명품백 의혹 유감 표명 나올까? 채상병 특검법 등 입장 주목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자, 시청자 여러분들, 일단 제목 자체가 지금 어떻게 쓰고 있습니까? 김건희 여사와 관련돼서 일단 사과부터 하라는 겁니다. 사과부터 하라는 거예요. 앞뒤 다 자르고 일단 윤석열 대통령이 이와 관련돼서 사과부터 해야 된다. 그것이 뭐 하는 겁니까? 윤석열 대통령 기자회견 자세라고 지금 JTBC가 훈수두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자, 이것뿐입니까? MBC는 아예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9일 기자회견, 김건희 여사, 채상병 답변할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저 MBC한테 물어볼게요. 윤석열 대통령 답변 안 하겠어요? 아니, 당연히 기자들이 물어볼 것이고 누구나 물어본다는 건 예상이 가능한데 그걸 윤 대통령이 답변 안 하겠습니까? 결국 이 얘기는 무엇입니까? 자신들이 원하는 답변을 할까 안 할까가 궁금하다라는 거예요. 그 얘기를 지금 MBC가 물어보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결국에는 누구랑 똑같은 얘기하고 있는 겁니까? 좌파들이랑 똑같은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뭐 하라는 겁니까? 특검 수용하라는 겁니다. 결국 뭐겠어요? 윤석열 대통령 특검을 수용하기 위해서라도 김건희 여사와 관련돼서 사과해라.
특검을 수용함에 있어서도 그와 똑같은 답변해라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즉 민주당 좌파들이 얘기하는 그 답변을 지금 MBC와 JTBC가 사실상 이번 기자회견에서 유도하고 있다라고 봐도 전혀 무색하지 않은 그런 보도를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중요한 건 바로 이런 겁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자, 제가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적으로 이렇게 기자회견을 열고 실제적으로 많은 소통 창구를 여는 이유가 뭐라는 겁니까? 바로 여론을 바꾸기 위한 겁니다. 여론을 바꾸기 위한 거란 거예요. 자, 무슨 얘기냐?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지만 저는요, JTBC, MBC, 한겨레, 경향신문 같은 이런 편향된 언론들이 바뀔 거라고 1도 기대 안 합니다. 0.0001도 기대 안 해요. 그거는 대통령실도 마찬가지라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어떤 걸 밝혀야 될까요? 바로 이런 편향된 언론들이 아니라 다른 언론사들의 입장을 바꿔야 된다는 겁니다. 즉, 저들만의 목소리로 그냥 우리가 남게 놔둬야 된다는 거예요. 즉, 그걸 바꾸기 위해서라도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기자회견을 여는 것이고 그와 관련돼서 입장을 밝히겠다라고 나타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JTBC, MBC는 사실상 민주당과 똑같은 발언을 하면서 특검을 수용하라는 식으로 압박을 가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다른 언론사들은 어떻게 할까요? 다른 언론사들은 이와 똑같은 보도를 안 합니다. 자, 어떻게 보도를 하느냐? 바로 이렇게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KBS 윤 대통령 9일 취임 2주년 기자회견 개최. 주제 제한 없이 자유롭게 질의응답 답변 고심. KBS 이렇게 보도하고 있어요. TV조선 국민 궁금해할 내용 위주로 준비, 이렇게 보도하고 있습니다. 채널A 주제 제한 없다, 이렇게 보도하고 있어요. MBN 국민들이 정말 궁금해할 질문 받겠다, 이렇게 보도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지금 어떻습니까? 서로 찍는 방점이 다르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앞서 보여드렸던 MBC와 JTBC는 어디에 방점을 찍고 있습니까? 윤 대통령이 특검을 수용하느냐 안 하느냐, 여기에 방점을 찍고 있지만 다른 언론사들은 어떻게 방점 찍고 있다는 겁니까? 다른 방점에 찍고 있다는 겁니다. 결국 뭐 하는 겁니까? 윤 대통령의 소통 의지의 방점을 찍고 있다는 거예요. 소통 의지. 자, 그러니까 지금 저기 편향된 언론들은 어떻게 얘기하고 있습니까? 윤 대통령이 특검을 수용을 해야 된다. 그 특검을 수용해야지만 그게 진짜 소통이 되는 거다라는 식으로 우리를 가스라이팅하고 있지만 다른 언론사들은 어떻다라는 겁니까? 달라졌다라는 겁니다. 어떤 식으로 달라졌다라는 거예요? 아니다. 대통령이 기자회견 열고 있다. 그 의미 자체가 소통을 하는 것이다. 그리고 그 소통을 하기 위해서 질문을 무제한으로 받고 국민들이 듣고 싶어하는, 국민들이 원하는 그런 질문에 있어서 답변을 윤석열 대통령이 준비하고 있다라는 그런 보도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바로 그러한 차이점에 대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좀 보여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그런 목적에 따라서 지금 윤석열 정부, 윤석열 대통령실이 직접적으로 나서고 있다는 걸 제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좀 보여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즉, 뭐 하는 겁니까? 이렇게 하나하나 우리 쪽으로 오게 만들면 된다라는 거예요. 즉, 저들만의 아우성으로서 저들만의 억지라는 그런 프레임을 우리가 만들어 버린다라면 지금 이러한 말도 안 되는 여론 공격에 우리가 충분히 맞설 수 있다라는 말씀을 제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좀 보여드리고 싶었던 것입니다. 이런 과정 속에서 우리가 한 가지 더 가져야 될 게 있습니다. 자, 무슨 얘기냐? 지금 이원석 검찰총장이 어떻게 나섰습니까? 김건희 여사 명품백과 관련돼서 전담 수사팀 구성 지시를 내렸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런데 참 이상하게 이와 관련돼서 지금 좌파 진영들이 뭔가 좀 입장 변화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무슨 얘기냐? 불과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민주당에서 뭐라고 말했습니까? 이렇게 말을 했었습니다. 지금 검찰의 수사를 비판하면서 특검 거부의 명분을 쌓나 이렇게 얘기를 했고, 뭐하고 있습니까? 김건희 명품백 수뢰, 빈수레가 요란하다, 신뢰가 안 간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래서 어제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럴 거면 왜 검찰을 향해서 수사 촉구를 했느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검찰이 수사를 해도 뭐라 그러고 수사를 안 해도 뭐라 그럴 거면 뭐하러 검찰에게 수사 촉구를 했냐라고 제가 좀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자, 이렇다 보니까 갑자기 민주당과 좌파 진영에서 갑자기 태도가 바뀌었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전략이 바뀌었어요. 자, 어떤 식으로 말을 하고 있느냐? 이런 식으로 말을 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실 검찰 갈등, 내란 분란 부추기는 민주당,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러니까 분명히 며칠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원석 검찰총장의 이러한 수사 지시와 관련돼서 민주당이 빈수레가 요란하다, 신뢰가 안 간다 라고 말해놓고서는 이제는 뭐라는 겁니까? 그와 관련돼서 다른 입장을 표명하고 있는 겁니다. 대통령실과 검찰이 갈등이 있다. 그 갈등에 따라서 지금 검찰이 대통령실을 수사하고 있는 것이다 라는 식으로 지금 민주당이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뭐 하는 겁니까? 그들이 가장 잘하는 갈라치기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더 재밌는 건 무엇이냐? 이와 관련돼서 MBC가 오히려 부추기고 있다는 겁니다. 자, 어떤 식으로 보도를 하고 있냐면요. 이와 관련돼서 심층 보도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심층 보도하는 내용을 들어보시면요, 굉장히 어이가 없을 겁니다. 들어보시면요, 이건 이쯤 되면은 대통령실과 검찰이 싸워라, 윤 대통령과 이원석 검찰총장과 싸워라 라고 부추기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드실 거예요. 제가 이 보도 보여드리고 방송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총장 지시 내용이 언론에 대대적으로 공개되면서 수사가 좀 요란해졌다고도 볼 수가 있어요.
네.
검찰의 의중 뭐라고 봐야 됩니까?
네, 김 여사 명품 가방 논란, 사실 총선 기간 동안 윤석열 대통령하고 한동훈 전 국민의힘 비대위원장 충돌했던 사안이죠.
네.
굉장히 폭발력이 강하고요.
네.
총선 전 이건 외에도 검찰 수뇌부와 대통령실 간의 불협화음이 흘러나왔습니다. 지난 1월 이원석 총장이 이태원 참사로 수사를 받던 김광호 서울경찰청장을 수사심의위에 올린 뒤에 재판에 넘겼는데 이게 대통령실 뜻과는 달랐다고 하고요.
네. 네.
송경호 서울중앙지검장 교체설도 또 파다했습니다.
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수사팀이 김건희 여사 소환 조사가 불가피하다 이런 의견을 냈다는 이유로 대통령실이 송 지검장을 내치려 한다는 겁니다.
네. 네.
그러다가 검찰이 여권의 총선 참패 직후에 김 여사 명품 가방 사건을 꺼내 든 건데요.
네.
그것도 굉장히 떠들썩하게요.
네.
증거와 법에 따라 수사한다는 원칙을 강조하긴 했지만 검찰이 대통령실과 거리를 두고 제갈길 가는 것 아니냐 이런 해석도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네.
자, 시청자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지금 MBC 보도에 따르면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민주당이랑 똑같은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민주당이랑 똑같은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아까 민주당도 뭐라 그랬죠? 이와 관련돼서 대통령실과 검찰이 갈등을 겪고 있다. 그 배경에 따라서 이원석 검찰총장이 김건희 여사 명품 파우치와 관련해서 수사 지시를 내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와 똑같은 얘기를 지금 누가 하고 있는 겁니까? MBC도 똑같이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재밌는 점은 무엇이냐면요. MBC나 민주당이나 입장이 바뀌는 것도 똑같다라는 겁니다. 자, 무슨 얘기냐? 민주당이 불과 며칠 전에 뭐라 그랬습니까? 빙수가 요란하다, 신뢰가 안 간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근데 어떻게 바뀌었다고요? 갑자기 갈등설이라고 입장이 바뀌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MBC도 똑같아요. MBC도 불과 얼마 전까지는 뭐라 그랬냐? 민주당이 말을 똑같이 실어줬습니다. 특검 거부형 꼼수가 안 된다 라는 식으로 MBC가 보도를 했는데 이제는 민주당 입장을 밝히니까 어떻게 바뀌는 겁니까? 똑같이 지금 대통령실과 검찰이 갈등을 빚고 있다 라는 식으로 입장을 바뀌었다라는 겁니다. 즉 뭐 하는 거예요? MBC와 민주당이나 똑같이 입장을 밝혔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자, 이래서 제가 우리 시청자로 하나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뭐겠습니까? 갈라치기 하는 거예요. 갈라치기 하는 겁니다. 결국 뭐 하는 겁니까? 저들이 노리는 건 저는 한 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우리가 검찰을 향해서 굉장히 불만이 많아요. 저도 이원석 검찰총장을 향해서 굉장히 불만이 많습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건 바로 이런 겁니다. 지금 저들의 정말 목적은 뭘까요? 좌파들이 왜 갑자기 입장 바뀌면서 MBC나 민주당이나 이것이 갈등설이라고 부각을 하는 것일까요? 자, 저는요, 딱 한 가지라고 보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특검의 명분을 쌓기 위한 거예요. 특검의 명분을 쌓기 위한 것. 자, 무슨 얘기냐? 잘 보십시오.
특검의 명분을 쌓기 위해서는 저들이 어떤 걸 노리고 있는 겁니까? 검찰 수사와 관련돼서 의심의 눈초리로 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검찰 수사와 관련해서 의심의 눈초리로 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즉, 검찰이란 조직을 무능하게 만들어야 되고 검찰이란 조직의 비판 목소리가 더 터져 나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지면 어떻습니까? 저들이 원하는 특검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과정 속에서 지금 어떻게 얘기하고 있습니까? 우리를 향해서 이간질을 시키는 겁니다. 어떤 식으로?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이원석 검찰총장이 김건희 여사 명품 파우치와 관련돼서 전담 수사팀을 구성했다. 그 배경이 알고 보니까 대통령실이랑 갈등이 있더라. 그 갈등과 관련돼서 MBC가 자세하게 보도도 해줄게. 결국에는 뭐 하는 겁니까? 자기들이 그동안 검찰을 때린 걸 우리도 같이 때려달라는 겁니다. 신규 여러분들. 우리도 같이 때려달라는 거예요. 네? 결국 뭡니까? 모든 여론이 검찰을 때리기 시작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 겁니까? 결국에는 검찰의 수사 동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 검찰의 수사 동력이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저들이 원하는 특검이라는 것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겁니다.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된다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우리는 분리해야 됩니다. 우리는 분리해야 돼요. 자, 신규 여러분들 잘 보세요. 우리가 검찰의 수사, 더 나아가서 이원석 검찰총장에 굉장히 불만이 많더라도 우리는 뭘 해야 되는 겁니까? 오히려 검찰을 향해서 목소리를 내야 되는 겁니다. 어떻게? 법과 원칙에 따라서 수사를 해야 된다. 실제 그와 관련해서 수사 결과를 내놔야 된다. 우리는 계속해서 목소리를 내야 되는 겁니다. 네? 그 수사 방향성이 어디를 가던 간에 법과 원칙에 따라서 우리가 수사를 해야 된다라고 계속해서 목소리를 내야 된다고요. 좌파들과 갈라치기를 하는 게 아니라 검찰 하나를 딱 보고 우리는 수사를 반드시 해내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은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좌파들의 이러한 갈라치기에 우리가 절대 넘어가선 안 된다라고 제가 좀 말씀을 드려보고 싶은 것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민주당이나 좌편향된 언론들은 어디에 방점을 찍고 있는 겁니까? 이원석 검찰총장의 수사 지시와 관련돼서 대통령실과 갈등이 있다라는 것에 방점을 찍고 그 갈등성을 부각을 시켜가지고 이 검찰의 수사를 어떻게든 와해시키려고 하고 있는 게 바로 저들의 목적이라는 겁니다. 왜겠어요? 지금 이들이 원하는 건 바로 이런 겁니다. 이들이 원하는 건 다 특검하자라는 거예요. 다 특검. 뭐와 관련돼서 윤석열 정부를 공격하는 특검을 넘어서서 자신들의 방탄을 위한 특검까지도 하겠다라는 겁니다. 이걸 위해 하는 거라고요. 이걸 위해. 자, 그렇기 때문에 이와 관련돼서 우리가 절대 넘어가서는 안 된다라는 말씀을 제가 좀 드려보고 싶은 것이고, 자, 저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와 관련돼서 오히려 우리가 얘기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오히려 외치자라는 겁니다. 오히려 이원석 검찰총장이 얘기한 그 김건희 여사와 관련된 수사와 관련돼서 우리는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해라! 정면 돌파하자라는 거예요. 대신에 뭐도 하라는 겁니까? 그동안 검찰이 지지부진하게 끌었었던 각종 수사와 관련돼서도 매듭 지으라는 겁니다. 민주당, 이재명, 더 나아가서 이준석, 더 나아가 선관위까지. 다 하자는 거예요. 말씀드리는 겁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뭐 하는 겁니까? 할 거면 하고요. 안 할 거면 하지 말아요. 네? 선별적으로 하지 말라는 겁니다. 선별적으로 한다는 게 뭡니까? 바로 정치하겠다라는 거예요. 검찰이 정치하면 되겠습니까? 더 나아가 검찰총장이 정치하면 되겠습니까? 안 되죠. 우리 국민들이 원하는 겁니다. 바로 법과 원칙에 따라서 다 하라는 거예요. 법과 원칙에 따라서. 선별적으로 하지 말고 다 하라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좌파들이 요구하는 김건희 여사와 관련된 수사만 할 게 아니라 할 거면 다 하라는 거예요. 이재명, 민주당, 선관위, 이준석까지. 자, 그럼 제가 여쭤볼게요. 검찰이 지금 해야 될 수사들이 뭐가 더 많습니까? 저쪽 진영 수사가 더 많다라는 겁니다. 여기는요, 김건희 여사 하나 있어요. 김건희 여사 하나. 근데 저기는 얼마나 많습니까? 이재명도 있고요. 돈봉투도 있고요. 얼마 전에 있었던 입법 로비도 있고요. 태양광도 있고요. 문재인도 있고요. 이준석도 있고요. 선관위도 있고요. 굉장히 많습니다. 그럼 제가 말을 하는 겁니다. 다 하세요. 다 하세요. 왜 다 안 합니까? 오히려 우리는 이런 목소리를 내야 된다라고 제가 좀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은 것입니다. 저는 그래서 오히려 국민의힘에게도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아니, 민주당이 좌파들이 저렇게 특검하면요, 똑같이 특검 밀어붙이세요. 똑같이 특검. 자, 왜겠습니까? 네? 좌파들만 목소리 있습니까? 우리도 목소리 있습니다. 좌파들이 저 말도 안 되는 각종 특검들을 거론한다라면 우리도 똑같이 특검 얘기하면 되는 겁니다. 김건희 여사 얘기하면요, 김정숙, 김혜경 얘기하면 되는 것이고요. 채상병 얘기하면 문재인 정권 때 일어났던 각종 문제 사안들, 월북, 네? 강제 월북 사항 있지 않았습니까? 더 나아가 해수부 공무원 사건 있었잖아요. 그거 다 끌고 나오자고. 아니, 왜 이런 걸 안 하는 겁니까 도대체가? 네? 우리는 무기 없어요? 우리는 무기 들 수 있는 팔이 없습니까? 무기 들 수 있는 손이 없어요? 저는 이 점이 답답한 겁니다. 아니, 왜 항상 정면 돌파는 윤석열 정부만 해야 되는 겁니까? 왜 국민의힘과 더 나아가 종편에 나오는 패널들은요, 정면 돌파라는 얘기를 안 해줘요? 싸우고 있습니다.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지만 전장에서 싸우고 있다고요. 전장에서. 저들은요, 계속해서 소위 말하는 신무기들을 꺼내고 있어요. 하나가 덮여지면요, 하나를 또 갖고 오고 있고, 하나가 덮어지면 하나가 또 갖고 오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도 무기 만들어야죠. 아니, 이미 무기가 개발돼 있어요. 그 무기를 쓰면 되는 겁니다. 근데 뭐가 두려워서 그 무기를 안 쓰는 겁니까? 설마 언론사들한테 공격당할까봐요? 설마 자신의 배지가 떨어질까봐요? 설마 다음에 공천 못 받을까봐요? 저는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더 목소리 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더 무기 들어라. 정면 돌파해라. 언제까지 대통령만 정면 돌파할 거냐. 저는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오히려 저는요, 이번 기회에 이원석 검찰총장한테 요구하자고요. 다 해라. 할 거면 다 해라. 선별적으로 하지 말아라. 할 거면 다 해라. 예? 김건희 여사뿐만이 아니라 민주당, 이재명, 선관위, 문재인, 이준석까지 다 해라. 어떻게 각종 수사들이 지지부진함에도 불구하고 김건희 여사와 이재명만 딱 거론하고 있습니까? 저는 이게 더 어불성설이라 생각을 합니다. 어불성설이에요. 지금 우리 국민들이 검찰을 향해 목소리 내는 게 비단 김건희, 이재명뿐입니까? 아닙니다. 민주당과 관련된 수사 매듭 안 지었고요. 이준석 수사 매듭 안 지었고요. 선관위 수사 매듭 안 지었습니다. 더 나아가 문재인과 관련된 수사는요, 더 지지부진하고요. 자, 저는 그렇기 때문이라도 이원석 검찰총장을 향해서 우리가 더 목소리를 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은 것입니다. 뭐 하는 겁니까? 다 해라. 다 해라. 그 말씀을 제가 좀 드려보고 싶은 것이에요. 뭐에 따라서? 법과 원칙에 따라서. 그게 뭐라는 겁니까? 그게 진짜 윤석열 대통령이 원하는 것이고 윤석열 정부가 원하는 것이고 그게 진짜 민심의 목소리라는 걸 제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려보고 싶은 것입니다. 자, 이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은 것이에요. 지금 좌파들이 어떤 식으로 선전선동을 하려고 하고 있는지, 더 나아가 좌파들이 이와 관련해서 우리를 어떻게 갈라치게 하려고 하고 있는지, 이런 과정 속에서 좌파들이 어떻게 특검의 명분을 삼으려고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우리 시청자 여러분한테 저 나름대로의 방향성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봤었습니다. 저는 그렇기 때문이라도 정말 이제는 국민의힘이 바꿔야 된다. 국민의힘이 바뀌지 않고 더 나아가 소위 말하는 보수 정치인들이 바뀌지 않는 이상 이 구도는 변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다시 한 번 더 드려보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전 다음 방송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시간 끝까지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